새벽 운동을 하고 그리고 나가서 문제를 해결한다. 저 그냥 이렇게 맨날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하고 왔고요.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살고 루틴을 만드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짠그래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멘탈 특강 내용인데 두 번째는 생각하지 마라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줄여라. 그리고 비교하지 마라. 단순화하라. 뭐 이런 거예요. 취준생 때는 그 소집단 사이에서 엄청나게 많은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 저는 원칙적으로는 이런 비교하고 생각하는 거를 멈춰야 된다. 고민하는 거 이런 거를 최대한 줄이는 게 좋다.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외적으로는 그 예외 사항이 있는데 그거는 또 다음 특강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 요즘 스윙스 그분이 한 얘기를 들었어요. 그 생각하지 말라는 걸 뭐 한 10분, 20분 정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 위험한 게 없어요. 그냥 해야 돼요. 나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 그냥 하는 거. 저도 고민했던 시간이 있었고 뭐 망설였던 시간이 있었는데 배운 건 뭐냐면 그 시간을 줄일수록 잘 될 확률이 높아요. 생각을 많이 하는 건 자기 생명을 조금씩 깎아먹는 거예요. 시간을 낭비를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와, 진짜 나랑 생각이 비슷하다라고 느꼈거든요. 제가 원래 어릴 때부터 되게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고 생각이 많았어요. 이 사람이 내가 어떤 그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하고 신경도 많이 쓰고 말을 잘못했으면은 2, 3일 정도 그걸 고민하고 이런 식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엄청난 손실이었고 뭐 시간적이든 감정적이든 손실이었고 제가 되게 소극적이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안 그렇죠. 지금은 제가 엄청 단순하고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예전 같았으면은 막 엄청 트라우마로 남았다면 지금은 그냥 아, 그럴 수 있지. 실수할 수 있고 내가 다음에 안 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원칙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삶의 원칙, 방향성이 일단 첫 번째로 있어야 되고 거기에 알맞는 루틴이 있어야겠죠. 뭐 저 원칙을 예로 들면은 일단 첫 번째는 새벽 운동을 한다. 뭐 지금은 조금 바뀌긴 했는데 어쨌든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새벽 운동을 일어나자마자 어느 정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문제를 해결한다. 이 두 가지였어요. 그리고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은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마치고 난 뒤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자 였습니다. 뭐 지금은 제가 뭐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자녀가 없기 때문에 이 3번은 안 되겠지만 1, 2번을 항상 머릿속에 두고 힘들 때마다 생각을 합니다. 되게 간단하죠. 사실 별게 없습니다. 운동하고 나가서 문제 해결한다. 이게 뭐 어쩌라는 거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생각을 하고 나서 다른 모든 잡생각들을 없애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엄청 저를 괴롭혀요. 이게 내 원칙 두 가지에 좀 위배된다? 그럼 바로 커트해버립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 블라인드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물론 뭐 시험 끝나고 잠시 인스타 재밌게 했었는데 그 인스타를 하는 거는 저는 비즈니스적으로는 검토를 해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지인들이랑 같이 사진을 공유하고 그런 용도로는 제 인스타 안 해요. 그 사람의 어떤 최고치 피크를 찍은 타임들과 나의 삶을 비교하게 되니까 계속해서 내가 어떤 그 조급해지고 어떤 박탈감을 느끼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졸라 찌질한 사람들이 글을 올리기 때문에 내가 하향 평준화가 될 것 같아서 저는 안 하거든요. 지금까지는 내가 비교에 초점을 맞췄는데 생각하지 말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어떤 그 결정을 했잖아요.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노무사 시험을 이제 치는데 강사를 선택했어요. 그러면은 중간에 어떤 생각이 들 거 아니야. 아, 막 이 강사가 더 좋아 보이는데 이 책이 더 좋아 보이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내가 무조건 선택한 거는 밀고 나가야 된다. 물론 엄청나게 큰 하자가 생기면은 그 바꿀 용기는 필요하겠지만 보통은 그런 게 잘 없죠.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밀고 나갈 때는 확실히 여러분들의 페이스로 밀고 나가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사람이 불안감이 생겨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보통 부정적인 거에 되게 반응을 잘하게 설계가 돼 있잖아요, 유전적으로. 왜냐? 원시 시대에는 되게 독 같은 걸 먹거나 아니면 절벽 이런 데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워닝하는 게, 경고하는 게 우리의 유전자에 깊게 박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혼자서 그걸 생각하게 되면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계속 순환을 하게 되면서 눈덩이처럼 커진다는 것이죠. 내가 생각 못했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을까? 물론 사업을 하거나 여러 가지 비판적인 상황이 필요할 때는 그게 쓰여져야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안 좋다는 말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고민이 된다면은 검증된 사람, 뭐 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분야에 뛰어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랑 상담을 받는 게 낫지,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여러분들이랑 그 뭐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은 계속 걱정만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별로 잡담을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냥 좋은 얘기들만 하고 용기 있는 얘기들 이런 거를 저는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지, 아 이게 너무 어렵지 않아? 저 사람 너무 별로지 않아? 우리 상사 너무 괴롭히는 것 같지 않아? 이런 얘기를 애초에 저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부정적인 감정이 커지니까. 그리고 그 부정적인 감정이 커지면 퍼포먼스가 떨어지니까. 저는 그걸 용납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취준생도 그렇고 수험생도 그렇고 뭐 직장인인데 뭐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그렇고 우리는 퍼포먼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감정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하지 않고 여러분들 페이스대로 밀고 나가는 연습을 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훨씬 더 좋은 성과, 제가 봤을 때 훨씬 더 좋은 성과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걸 느꼈으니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결정한 대로 누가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결과에 대해서는 피드백하고 이 정도만 있어도 됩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말고 단순화하시고 그리고 비교하지 마라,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오늘 말씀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각하지 마세요.